네, 편하신데 마이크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요. 제가 이거는 제가 이거를 네, 이렇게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정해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부득이 좀 익숙치 않지만 이렇게 돌려야만 된다니까 어디에다가 위치를 잡아가지고 고정해서 하는 건가요?
말씀하시면 넘겨, 저희 강의 편안하게 그냥 강의 편안하게 하시면 저희가 넘길게요.
네, 괜찮습니다. 시간이 강의를 제대로 못하니까 8시까지죠? 예, 그 이전에 반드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거창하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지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저는 정조실용복지대학의 교육지도자 양성과정을 적극적으로 후원하고 있는 그야말로 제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경험을 기부하기 위해서 온 사람입니다. 따라서 어떤 것을 안다라고 해서 온 건 아니고요. 여기에 계신 이정일 대표님과 손 박사님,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임주리 대표님, 그 외에도 여러분 몇몇을 제가 수차례 뵈왔고, 또 흔히 정치적으로 봤을 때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는데, 우리 특히나 이정일 대표님께서 상당히 애쓰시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은 제가 어떤 일을 도와드려야 되나 해가지고 평생 동안 해왔던 것이 이정일 대표님이 지금 대한장애인신문사의 대표이신 것처럼 아마 한 20여 년 이상 장애인 복지 현장과 그 다음에 학교 강단에서 후학을 양성하다가 최근 한 10여 년은 노인복지 쪽에서 또 일을 하고 후학을 양성하다가 한 30여 년 정도는 그 장애인과 노인 쪽에서 필드의 경험과 강단에서 있던 것을 이제는 그야말로 정부의 복지 패러다임을 좀 바꿔야 되겠다. 다시 얘기해서 보조금에 의존하는 그런 복지 패러다임은 한계가 있고 자발적으로 그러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어서 그야말로 경쟁력 있는 서비스의 질도 향상이 되지만 때에 따라서는 국가 재정을 어렵게 하는 그런 복지는 안 된다. 그래서 제가 경기도 파주에 소재하고 있는 사회복지법인 금곡사회복지관 1950년도 6.25 전쟁이 만들어 놓은 전쟁 고아들의 교육과 그 다음에 그들의 먹고 입고 잠자는 문제에서부터 국제적인 문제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미군들하고 함께했던 그 유서 깊은 60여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 기관에 들어가서 제가 한 3년여 정도 지금 함께 연구하고 고민하고 하면서 느낀 바로 오늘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드리는 말씀 중에는 제 마음속에서 오늘 오면서 마음으로 기도를 했어요. 여기 계신 분들이 제가 드린 말씀 중에 한 말씀만 좀 기억을 해줬으면 정말 그야말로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를 사회복지학자이면서 실천가인 정해용이라는 사람이 목이 터지게 부르짖더라. 여러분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뭔가라고 했을 때 정부의 정책과 그리고 국가가 바라는 것이 과연 뭐구나 해서 여러분들의 지혜와 그리고 경험이 모두 뭉쳐지기만 기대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그런 현장이 필요하다고 한다면은 여기 오신 분들 여러분들이 저희 기관에 와서 함께 의논도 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같이 가슴을 맞대면서 안타까운 얘기도 해왔지만 여러분들이 혹시 그런 현장이 한번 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언제든지 한번 방문해 주시기도 바랍니다. 아마 이 앞에서 제가 소개드리기는 굉장히 어려운 사람인데 저하고 같이 있던 제가 모시고 온 요 바로 옆에 앉아 계신 분은 그 파주 지역 내에서 노인시설에서 그 실장님을 하고 있으면서 제가 산림복지를 한다고 하니까 거기에서 특히 실버와 힐링에 대해서 본인이 PM으로서 좀 도와주고 하겠다라고 해서 제가 오늘 이 자리를 꼭 모셨습니다. 임 대표님은 보셨죠? 사실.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임 대표님한테 꼭 모시고 간다라고 했어요. 이렇게 김한선 실장님이시죠? 예, 저희한테는 실버와 그 다음에 힐링의 PM으로서 이제 같이 활동하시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직장의 어르신 요양시설에서 일을 하시면서 또 틈틈이 저희하고 접목을 해서 일하시는 거니까 여러분들 오시게 되면은 아마 성심껏 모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준비된 자료가 미미하지만 제가 준비해 놓은 자료를 가지고 간단하게 이제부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들리죠?
네.
네, 편하게 말씀을 드려요. 최민정 선생님 들리죠?
네, 잘 들립니다.
네. 사회적 경제라는 것을 산림복지를 기반으로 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가지만 하면은 여러분들 산림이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을 것 같아서 어떤 사람들은 산과 숲을 이렇게 얘기하는데 바로 얘기하는 이 숲이라는 것은 과연 뭘까라고 따져보니까 이 숲이라는 요 숫자가 결국은 나무라는 얘기하고 그 다음에 요 숫자는 풀이라는 거하고 함께 합성어로 만든 것이 숲입니다. 사실. 그러니까 나무와 숲이 모여 있는 것을 우리는 산 또는 산림이라고 하는데 복지의 기반을 산에다 두겠다 이런 의미로서 말씀드립니다. 앞에 있는 타이틀 사회적 경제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을 하든지 너무 외람되지만 이 대표님 앞에서 제가 86년도 아시안게임과 88 올림픽을 치르면서 아마 잘 아시겠지만 DPI라든가 이런 데서 NGO 활동 또는 NPO를 하면서 장애인의 권익 문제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활동을 해봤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도중에 뭐 저런 식으로 얘기하나 해가지고 인권이라든가 기타 다른 문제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상처 입으실 분들이 있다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교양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그때 당시에 보건복지대학의 사회복지학과 교수로 있으면서도 있는 역사를 그대로 저는 설명을 했어요. 제 나이가 지금 63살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학문적으로 어떤 것을 얘기하기보다 어떻게 여러분들하고 우리가 함께 무슨 일을 해나갈 것인가 이렇게 생각했을 때에 제가 사회복지학과 학생들 앞에서 장애인 복지라든가 이런 거를 가르칠 때 장애인이라는 것이 과연 특별하겠습니까? 지금 등록장애인이라든가 이러면 대충 한 400만 이상 정도 봅니다. 대충 10% 정도는 보죠. 그런데 그 가족 중에 만일에 2명 또는 부모님 계시거나 가족들하면 4인 가족으로 한다 하더라도 1200만 명 정도가 장애인 또는 장애인과 직접적인 관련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5천만 인구 중에 1200만 명이 일부입니까? 어떤 바보 같은 놈들이 그래? 5천만 국민 중에 1200만 명을 특수한 사람으로 몰아가지고 정책을 끌고 나갑니까? 그런데 바로 우리가 아시안게임과 올림픽 치르기 전까지만 해도 집안에 만일에 장애인이 있게 되면 혼인길 맥힌다고 장롱에다 가둬둔 거 그 집안에 족보에도 안 놔뒀던 것이 불과 얼마 전인데요. 그래서 제가 장애에 대해서 발을 들여놓게 된 이유가 요놈은 입만 살아가지고 방정을 떨고 있을 때 어떤 어르신이 저보고서 정선생, 당신은 어떻게 해서 입으로는 그렇게 떠들고 있는지 말라도 진정 사랑이 부족하다. 그래서 서울시청 지금 뭐 저쪽 청사 거의 구청사인데 그 뒤에서부터 저를 뒤돌아서라고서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게 하는 거예요.
제가 그 계단을 이렇게 해가지고 끄집어 올라가면서 굉장히 두렵고 떨리고 힘들다는 걸 알았는데 그 양반이 있다가 여기 있는 정혁서 선생님처럼 정 선생, 당신이 젊어가지고 그런데 정말 당신이 앞으로 살아가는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장애인을 위해서 일을 해봤으면 좋겠다. 우리가 아시안게임과 88 올림픽을 지금 한다라고 하지만 국가가 처한 문제 중에 이거는 당신같이 펄펄 끓는 성격이 나와서 지금 이 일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것이 뭣도 모르고 들어갔다가 사실 지금까지 한 그 이후에 한 20여 년을 장애인의 인권과 권익 문제를 위해서 으쌰으쌰 했던 것이 요즘 인식 계몽이라든가 이런 얘기하는 것이 보편화되어 있는 거고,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접근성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보장하라, 이거 너무나 당연한 문제를 그때 당시에는 병신, 곱추, 쩔뚝발이, 기머거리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 취급도 안 했어요. 예. 근데 그게 별로 얼마 안 됐어요, 사실. 그래서 저는 이 장애인의 문제 아예 여기에서 정말 해결을 해보려고 했지만 더 큰 문제는 장애인들이 65세 이상 되면 장애인이 아니야, 이제 노인이 되면은 그 혜택이 없어지는 게 더 심각한 문제예요, 이제는. 그래서 노인 문제를 조금 더 연구해 보려고 하다가 그만 우리가 급조돼 있는 이 노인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고 국가를 말아먹을 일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일본이라는 경제가 우리보다 훨씬 더 단단하고 준비되어 있는 그 나라도 최소한 노인 죽음 우리의 거의 확실한 비슷한 노인복지 장기요양보험법으로 도입해놓은 이 법을 만들어가지고 국가를 개혁한다라고 할 정도로 크게 뒤집어 바꿔놨는데 우리나라는 그걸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지금 뭐 어떻게 할 겁니까? 이승훈 선생님 죄송합니다. 저보단 어르신이시죠? 네, 그렇죠. 예, 제가 이 얘기 이 팔팔한 놈이 제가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제도권에서는 가장 취약한 놈이에요. 첫째, 제 나이 63이라고 그랬으니까 고령자입니다. 저는요. 고령자의 일자리 창출했을 때는 저는 첫 번째 취약자입니다. 취약계층이에요, 제가. 그리고 둘째, 직장이 없어요. 경제적으로 하니까 저는 저소득층입니다. 그리고 딸이 하나 있었는데 시집가서 없어요. 저를 부양해줄 의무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국가는 정해용이에 대해서 굉장히 핵폭탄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그러나 이러한 제도라든가 이런 걸 모르고 있었을 때 정해용이는 박사였고 뭐였고 집구석에 아파트도 있고 잘 사는 놈인데 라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나라 제도에 봐서는 국가는 저를 위해서 지금 굉장히 고민을 합니다. 의료보험도 안 되죠? 직장도 없죠? 마누라하고 둘이 덜렁 살고 있는 굉장히 위태한 사람이에요, 제가.
그러니 국가는 얼마나 고민을 많이 해야 될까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 그거를 조금 보려고 하다 보니까 그네들은 근본적으로 산림에 대한 문제를 유럽에서부터 끌어다가 놓고서 그거를 수십 년 동안 연구하는 걸 보고 노인의 문제를 해결하러 가겠다라고 했다가 그만 거기에 빠져가지고 대한민국은 진짜 그야말로 나중에 나오겠지만 전국토의 대충 한 63%, 과거에는 70% 정도 한다는데 요즘 개발 많이 돼서 한 60% 이상 정도에서 63%가 현재는 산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또 국가가 가지고 있는 것 말고 사유림으로 가지고 있는 게 67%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국가의 반 이상은 국가가 통제할 수 없는 쓸모없는 땅이면서 이런데 더더군다나 끔찍한 거는 사유림으로 가지고 있는 거에 37% 정도는 주인이 없었다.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이렇게 아파트를 들여세우고 뭐더라도 민주국가가 가지고 있는 이 산림에 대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대책이 안 마련되는 겁니다. 그래서 급히 만들어가지고 한 것이 2015년도에 산림복지진흥에 관한 법률이 제정이 되면서 그 1년이 지나고 난 바로 작년도에 산림복지진흥원이라는 그러한 산림청의 부속기구를 둬가지고 지금 산림복지에 대한 것을 정책적으로 도입하고 준비하면서 산림교육 전문가를 가지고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요즘 뭐 트렌드가 숲유치원이니 뭐니 하고 체험장이니 하는데 거기에 어린이들을 위해서 하게 유아숲교사라든가 체험지도자라든가 숲해설가라든가 숲치유사라든가 이러한 전문가들을 산림교육 전문기관으로 인가를 하고 이러는 산림복지진흥원까지 지금 왔습니다. 사실은 머리가 땡땡 아픈 일이니까 그 머리가 땡땡 아픈 거는 뭐를 해야 되느냐라고 하니까 재원도 마련해야 되고 사람도 있고 하다 보니까 진짜 이 길인가 보다라고 해가지고 하는데 여러분 통계적으로 얘기했을 때 작년도 한 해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산에 한 번이라도 올라갔다 내려온 사람이 4,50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사람들의 건강을 약 먹고 뭐 해서 하는 것보다도 국가의 재정을 의료적인 그런 재정을 흉내지 않고 하는 것은 산림 속에서 있대. 제가 인천이거든요. 고향이요. 근데 저는 농사 짓는 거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그리워요. 지금도. 부모님이 옆에서 선생님 고향이 어디시래요?
수원이
수원이세요? 아, 그러면은 과거에 농사 짓던 거 보셨잖아요. 또는 지셨든지.
지었었죠.
그러니까 산속에 있으면서 텃밭이 있으면 참 좋아요. 그네들이 할 수 있는 게 그게 진짜 건강한 거거든요. 그걸 산을 밀어대고 아파트를 들여세우고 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해가지고 환경을 저렇게 해가지고 정부가 세금을 끌어들여가지고 의료보험이라든가 노인 장기요양보험이라든가 이런 것보다는 거기에다가 그야말로 요즘 흔히 얘기하는 힐링과 치유라든가 이런 거 하지만 산과 농지와 이런 것들을 해서 그네들이 일자리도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의료보험도 더 축내지 않고 국민들도 건강하고 또한 해체 위기에 있는 가족도 회복이 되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기쁨이 배가 되더라 라는 것은 동서고금의 진리야. 그러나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가가 가지고 있는 국토라는 것의 거의 63%가 산이라 그랬고 그 산 중에 거의 67%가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거고 그 중에 주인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부모로부터 내려와 있는 거 이게 소유권조차도 이전 안 돼 있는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 37% 정도 되는 산을 가지고 있으니 한 사람도 건드리지들 못해요. 더더군다나 거기에다가 묘라도 하나 써봐. 이거는 아주 골치 아파요. 이거는 밤낮 법원 만들락 날락거려 이거. 자, 이러한 현실 앞에 그럼 어떤 문제에서부터 해결해 볼까라고 하다 보니까 글자 그대로 하니까는 복지라는 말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드리기는 좀 죄송합니다만 사회복지 학자가 돼서 문제 드리는 게 아니라 글자 그대로 쓴다면은 이 복지라는 말 그 자체가 붙어 있어요. 이 산림복지라고. 그래서 이 복지의 근간을 산림에다 두는 이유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